세 번째, 과거의 박물관 탐방은 지나치게 정치적 혹은 종교적인 방식으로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터키의 작가 오르한 파묵이 말한 것처럼 박물관은 국가나 종족, 기구 위주로 받아들여져서는 안 되고 훨씬 더 개인의 이야기가 있는 곳이어야 됩니다. 파묵의 말을 바꾸면 스토리텔링입니다. 단순히 유물 위주로 바라다 보면 부서진 돌덩어리, 재미가 없는 성상순례일 뿐입니다. 특정한 관점의 이야기가 있어야 합니다. 특히 씨이오나 경제의 리더들의 박물관 관람 방식은 달라야 됩니다. 경제적 관점에서 스토리텔링이 이루어져야 됩니다. 유물 중심이 아닌 인물과 경제 중심의 박물관 스토리텔링입니다. 비즈니스와 리더십의 관점에서 바라보는 박물관 투어가 필요한 시점이죠.